그럼 오늘 시간 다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요, 이사야 사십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구약 천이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지 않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야훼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야훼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야훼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야훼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사순절 이십칠일 금요일 새벽에는요, 이사야 사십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환경과 나라에 따라서 가족이라는 정의는 달라집니다. 우리 대한민국은요, 가족주의가 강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자신의 일부로 여기는 경향이 크고, 호주는 개인주의가 강하기에 자녀를 독립된 존재로 존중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글로벌 환경들과 문화를 접하다 보니 이젠 우리 대한민국도 개인주의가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교훈에 따르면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났지만 부모님께 묶인 존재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한 독립적인 존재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길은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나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세상에는 지식은 많지만 참된 영적 분별력은 너무나도 흐려져 있어서 마치 이스라엘이 눈이 있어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고 귀가 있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 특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주님을 올바로 보지 못하고 주님의 음성을 올바로 듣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도 동일했기에 본문 가운데 십 절에서 십오 절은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 야훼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야훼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야훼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야훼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이끌어내셔서 구원하시는 분은 바로 야훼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오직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게 된 것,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은혜 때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들이 서 있는 지금 현실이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더욱이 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잘 해결되지 않거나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답답함에 가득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그 대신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셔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 우리들이 마주한 환경이 어떠하든지 더욱이 우리들 이 마음 가운데 답답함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사랑하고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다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간절히 간구하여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발걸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들 모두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사순절 이십칠 일 금요일 새벽 이 귀한 성전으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 귀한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이 오직 우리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항상 기억하여 날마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친히 그 삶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주님의 그 크신 은총을 간절히 간구하고 모든 일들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귀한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정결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하나님의 귀한 백성 그 한 분 한 분 그 모든 간절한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